안녕하십니까, 대성엔지니어링 이강입니다. 오늘은 대성엔지니어링의 이천이십일 년형 제품으로 청음식 탐지기와 가스식 탐지기를 합친 복합 탐지기인 DS-Multi 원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DS-Multi 원의 모델의 모습과 각각의 기능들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박스를 열어보시면은요, 이렇게 DS-Multi 원이 풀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왼쪽 상단부터 내부 탐사용 팜 센서, 본체, 가스식 센서, 내부 탐사용 헤드셋, 내부 탐사용 지오 센서, 내부 탐사용 센서 연결 케이블, 가스식 센서 연결 케이블, 외부 탐사용 지오 센서, 외부 탐사용 헤드셋, 그리고 가운데에는 이 팜 센서와 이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탐침봉과 충전을 할 수 있는 충전지까지 들어있고요. 케이스에선 보이지 않지만 케이스의 상단을 보시면은 이렇게 가스 탐지봉이 들어있는데요. 이 가스 탐지봉은 가스 센서와 연결을 해서 이제 손이 닿지 않는 부분에 탐사를 하실 때 사용하시는 가스 탐지봉입니다. 그럼 이제 제품을 하나씩 꺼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세트 기준으로는 풀세트 기준이고, 기본 세트의 경우에는 외부 센서, 외부 헤드폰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외부 탐사가 많으실 경우에는 외부 센서, 외부 헤드폰을 별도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센서의 경우에는 풀세트 기준으로 청음식 탐사용 센서 세 종과 이제 가스식 탐사용 센서 한 개 종으로 총 네 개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청음식 탐지용 센서는 옥내 누수 탐사용 센서 두 개 종과 옥외 탐사용 센서 한 개 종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옥내와 옥외는 구분하는 기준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탐지하는 환경에 따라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아파트의 소방배관이나 상수도관 등의 땅속에 묻힌 배관에 누수 탐지를 한다면 실외에서 작업을 해야 하므로 옥외 누수 탐지로 보고 있습니다. 옥내 탐사의 경우 마우스처럼 생긴 팜 센서와 선체로 이동하여 탐사할 수 있는 지오 센서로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센서 중 내부 지오 센서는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하여 탐사 공간이 넓은 경우 선체로 이동하여 조금 더 편하게 탐사를 할 수 있고, 누수 의심 구간이 나오면 센서를 손으로 눌러서 압력을 가하면 미세한 누수를 찾는 데 더 좋습니다. 이 팜 센서의 경우에는 싱크대 밑이나 책상 밑 등의 좁은 작업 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미세한 누수를 찾을 때 사용하도록 특별히 제작되었습니다. 이 외부 지오 센서의 경우에는 내부 지오 센서와 사용 방법은 같으나 전용 필터를 채택하여 외부에서 효과적으로 탐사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이 청음식 탐지 센서는 어느 정도 충격에 버틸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나 강한 충격을 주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게 다뤄야 합니다.
가스식 탐지 센서의 경우에는 탐사하는 데 있어서 미세한 누수를 찾을 때 사용하도록 가연성 센서가 아닌 수소 전용의 고감도 센서로 특별히 제작되었습니다. 이 수소 전용 센서와는 다르게 가연성 센서는 부탄가스, 알코올, 음식물 쓰레기, 심지어 하수구 냄새까지도 반응을 하기 때문에 탐사 시 혼동을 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수소 전용 센서는 수소에 반응하도록 만들어진 고감도 센서입니다. 수소 전용 센서이기 때문에 물에 취약하므로 물이나 습기를 피하고 관리를 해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견고하게 제작된 본체입니다. 전면은 오 인치 티에프티 터치스크린으로 버튼을 누름으로써 간단하게 조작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견고하게 제작되었습니다. 전면부의 하이 및 로우 필터는 청음식 전용 필터 설정 노브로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체의 경우에는 에이비에스 플라스틱으로 강한 하중을 받았을 때 깨지지 않도록 견고하게 제작이 되었고요. 본체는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의 리튬 이온 전지를 사용하고 전용 충전기를 본체에 연결하여 여섯 시간 충전으로 최대 삼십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본체 앞의 화면은 오 인치 티에프티 터치스크린으로 크고 넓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제품의 전원을 켜서 조작법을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전면부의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일정 시간에 로딩이 끝난 후 청음식 탐지를 할 것인지 가스 탐지를 할 것인지 선택하는 홈 메뉴가 표시가 됩니다. 처음에는 가스식 탐지 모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식 센서의 경우에는 이렇게 삼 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가스식 센서와 연결 케이블의 삼 구를 확인하신 다음에 연결을 이렇게 하여 주시고, 본체 오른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연결 단자가 보이는데요. 이 오 구의 경우에는 청음식 센서의 연결 단자이고 삼 구의 경우에는 가스식 센서의 연결 단자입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케이블의 연결 구수를 확인하여 주시고 연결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홈 화면에서 가스 센서를 누르신 다음에 사용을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DS-Multi 원의 경우에는 전용 가스 센서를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이전 모델은 디에스에이치 팔천 모델이나 디에스에이치 구천 모델의 가스 센서를 DS-Multi 원에 연결하여 사용하시게 되면은 본체 내부에 있는 기판에 손상이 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스 탐지를 이용하실 수가 없으므로 항상 DS-Multi 원의 경우에는 이렇게 삼 구 전용인 가스 센서를 연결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왼쪽 하단부터 홈 버튼, 오토 제로 버튼, max zero 버튼, 필터 버튼, 볼륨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면은 초기 화면인 탐지 선택 메뉴로 돌아가는 버튼입니다. 오토 제로 버튼은 기존에 남아있던 값을 영으로 조정하여 초기화시키는 버튼입니다. 영 점이 잡히지 않으면 이 버튼을 눌러 영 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Max zero 버튼의 경우에는 좌측 중앙에 있는 max 수치를 초기화하는 기능으로 본체에는 탐사시 최고점을 자동으로 기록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타 가스를 탐지했을 때 기억한 삼만 혹은 퍼센트의 수치 표시를 max 리셋 버튼을 누르면은 영으로 초기화를 시킵니다. 필터 버튼의 경우에는 센서 감도를 조정하는 버튼으로 low와 high 두 가지가 있습니다. Low의 경우에는 감도가 최고로 높아 미량의 가스를 감지할 때 사용하며 센서가 가스를 탐지하면 최고 삼만까지 세밀하게 측정됩니다. High의 경우에는 low 모드로 측정하기 어려운 많은 양의 가스를 탐지할 때 사용을 하며 최대 백까지의 퍼센트 에이지로 표시를 합니다. 이 볼륨 버튼의 경우에는 가스 탐지를 하였을 경우 본체에 내장되어 있는 스피커에서 수치에 맞게 소리가 출력이 되어 화면을 보고 있지 않아도 어느 정도 가스가 탐지가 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소리가 탐사하는데 방해가 될 경우 볼륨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음소거 모드로 전환이 되어 본체 내에서 소리가 출력되지 않도록 하는 버튼입니다. 다음은 청음식 탐지 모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메뉴에서 청음식 탐지 모드를 선택하면 화면이 전환이 되는데요. 화면 왼쪽 하단부터 홈 버튼, 필터 버튼, 감도 버튼, 볼륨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필터 버튼은 high 필터와 low 필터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High는 높은 주파수 대역으로 실내 탐사용 주파수 대역이며 low는 낮은 주파수 대역으로 실외 탐사를 하실 때 사용하는 주파수 대역입니다. 이 필터의 경우에는 누수 탐사를 진행하는 데 있어 많은 경험을 토대로 다양한 주파수 여과 장치를 설정해 두었으므로 사용자가 경험과 목표 선상의 최고점을 찾기 위해서 정확한 음을 구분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필터를 high로 선택을 하게 되면은 본체 전면부에 있는 high knob를 조절하여 원하는 필터 대역으로 설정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low 필터를 설정을 하게 되면 본체 전면부 하단에 있는 low knob를 조절하여 감도를 조절하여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knob의 경우에는 A부터 J까지, 일부터 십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해당 필터는 낮은 주파수 대역부터 높은 주파수 대역이며 이때 high 필터와 low 필터는 각각 주파수 대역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에 맞는 전용 헤드셋을 사용을 해야 합니다. High 필터의 경우에는 내부 탐사용 헤드셋, low 필터는 외부 전용 헤드셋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감도 버튼은 센서가 작동할 때 계기판에 표시가 되는 수치의 감도를 조절하는 버튼으로 이렇게 높을수록 상단에 있는 주파수 대역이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으며 더 민감하게 동작을 합니다. 볼륨 버튼은 영부터 최대 십 단계까지 단계별로 설정이 가능하며 가급적 적은 볼륨으로 듣는 연습을 해야 나중에 미세한 누수를 찾을 때 도움이 됩니다. 즉 볼륨을 키우면은 잡음이 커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DS 멀티 원은 터치식 화면과 이전 모델보다 더욱 개량된 최신 센서를 사용하여 청음식 및 가스식 탐지를 한 번에 사용이 가능한 복합 탐지기입니다. 두 개의 제품이 모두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DS 멀티 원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밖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기타 문의사항은 홈페이지 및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